오늘 말씀도 엘리후가 이제 욥을 향해서 하는 말이죠. 그 말들을 보면 제일 처음에 욥이 잘못한 것이 많으니까 하나님께 회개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31절부터 32절까지가 33절까지가 그 내용을 말하는데 이런 겁니다. 바로 앞에 두고 너 잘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회개해야 돼 라고 지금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지금 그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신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엘리후죠. 엘리후는 어떤 자냐? 자기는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그리고 의식이 있는 자다. 그래서 정의를 부르짖고 그리고 무엇이 선한가를 아는 자다. 자신이 지혜자며 그리고 모든 것이 풍요롭게 뭔가를 알고 있는 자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은 의식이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의 입장에서 욥을 보니까 어떻다고요? 욥은 무식하고 지혜롭지 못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뿐만 아니라 좀 더 의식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욥은 무식하고 지혜롭지 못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34절을 보세요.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35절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다 하리라. 그가 하는 말은 무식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모욕을 줘도 보통 모욕을 주는 것이 아니죠. 굉장히 큰 모욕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주 비슷한 말을 하죠. 그것이 뭐냐면 36절을 보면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이 이야기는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한다는 말은 뭐예요? 지금 욥이 안고 있는 그 어려움들, 그 아픔들, 그것이 끝까지 지속되기를 바란다. 그렇게 말하죠. 왜 그래야 되느냐? 그 이유는 36절을 다시 보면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내가 말하는 것이 악인과 같기 때문에 너는 그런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37절에 보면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그러니까 욥이 하는 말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죄의 반역을 더하며 하는 그런 행동을 보건대 너는 그 상태로 그대로 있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좀 살벌하지 않아요? <laughs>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욥을 완전히 평가절하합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말하기를 이제 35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은 인간의 선과 악에 대하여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가 그 이야기인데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전능자니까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일을 잘하고 있는데 왜 상을 주지 않으십니까? 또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이 잘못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왜 벌을 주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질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마음이니까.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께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라고, 제가 다 읽진 않지만 1절부터 8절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9절부터 13절까지는 무슨 내용이냐면 하나님은 악하고 교만한 자의 부르짖음에 침묵하신다. 악한 사람이 말하는 것은 상대하지 않으신다 하는 겁니다. 교만한 자의 부르짖음에 침묵하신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지금 욥이 그렇다는 거죠. 욥이 교만하고 또 악한 자에게 하나님은 침묵한다. 침묵하니까 내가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14절과 15절을 보면 결국 엘리후는 욥에게 너는 그렇게 돌아서지 않으니까 그 벌이 너에게 계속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해가 되세요? 이 저주에 가까운 이야기를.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성경으로 보면 잘 이해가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우리가 볼 때 우리는 신앙인인데 어떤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고 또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다라고 생각되면 우리가 굉장히 그런 안 좋은 그 말을 할 때가 있죠. 자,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이 엘리후의 말에 도를 넘은 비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성경의 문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의 문맥을 어떻게 알고 있죠? 처음 시작이 욥은 정직한 자다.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딱 설정을 하고 본문이 시작되죠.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가면 하나님이 욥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제자리로 앉혀놓잖아요. 그러니까 앞과 뒤의 문맥을 통해서 욥은 괜찮은 사람이다 하는 그 생각을 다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미 성경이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욥기를 볼 때 욥은 괜찮은 사람이고 친구들이나 엘리후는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는 걸 딱 이 머릿속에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전제를 가지고 성경을 보기 때문에 정답을 가지고 봐요, 우리가. 그러니까 엘리후가 말하는 거 이거는 다 틀렸어. 친구들이 말하는 거 틀렸어. 욥이 말하는 것은 맞아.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전제를 가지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런 전제가 아니고 실제로 오늘날 우리 시대에 욥과 같이 말하는 사람과 그리고 친구들 같이 말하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누구 편을 들 것인가? 아마 10중 8구는 욥의 입장에 지지하지 않고 친구들이나 엘리후의 말에 동조할 겁니다. 우리가 선입감을 보니까 그렇게 보이지만 실제로 나타나는 현상을 가지고 보면 그렇습니다. 욥이 지금 하는 말들을 좋게 보지 말고 그 친구들이 부정적으로 보는 것처럼 우리가 한번 든다고 가정을 해보죠. 욥이 지금 뭐라고 말하죠? 그 전까지 나는 죄 지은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 죄 지은 거 없다. 그러면 오늘날 어떤 사람이 나 죄 안 지어요. 나 잘못한 거 없어요. 근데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과 고통이 있는 겁니까? 나 지은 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무심하시지. 내가 뭐 잘못을 했어야 뭐 이런 고통을 주셔야 되는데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나요? 그렇게 말해요. 그럼 어떤 사람이 너 하나님을 어떻게 보는 거냐? 하나님 앞에 감히 죄 없다고 말할 수 있어? 라고 누가 얘기한다면 누구 말이 동조가 됩니까? 오늘날 시대. 그렇죠? 후자 사람이 말하잖아요. 근데 지금 욥기로 돌아가면 지금 그런 상태의 얘기가 되는 겁니다. 욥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원망스럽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은 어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스럽다고 말할 수 있어? 누구 편을 들겠어요? 오늘날 현대 친구들의 말을 듣겠죠? 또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욥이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고통을 주시고 사람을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 알아? 어찌 하나님께 그런 불경스러운 말을 해? 라면 누가 더 신앙이 좋아 보여요? 후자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볼 때 참 우리 건 한 면만 보지 말고 이 종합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후의 논리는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엘리후의 주장은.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그러기 때문에 인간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것이 누구의 논리예요? 엘리후의 논리예요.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죠? 그의 논리로 욥을 볼 때는 늘 투덜거리거든요. 하나님 앞에 욥이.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침묵하고 잠잠해야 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인데 욥은 계속해서 투덜거리니까 너는 악인이다. 너는 늘 하나님께 악인같이 대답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자, 이 말을 오늘날 관점에서 보면 사실은 친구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후의 논리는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비교하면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인간은 나약하다라는 논리가 맞아 보인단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원점으로 돌아가야죠. 원점이 뭐예요? 성경 있는 그대로. 우리가 처음에 처음과 끝을 알고 그 흐름을 아는 것. 그거 뭐냐? 문맥상 욥이 옳아요. 친구들 틀렸어요. 엘리후 틀렸어요. 하지만 그런 현상이 오늘날에 보면 그들이 맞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 그럼 왜 그렇게 보이냐? 신앙의 여러 가지 입체적인 것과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의 여러 가지 입체성과 양면성. 자, 하나님은 전능하신 것은 분명하죠. 근데 그것만 강조하면 놓치는 것이 있어요. 그 놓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니까 나는 전지전능하니까 딱 하늘에 앉아 계시고, 에? 그리고 모든 인간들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나를 바라보고 나를 찬양하고 나를 예배해. 그렇지 않으면 끝이야. 인간은 할 말이 없어. 그러시는 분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건 분명해요. 하지만 인간의 나약함과 인간의 부족과 인간의 죄성을 보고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 인간에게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에게 찾아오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긴 시간 동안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율법을 통해서 너희가 율법에 있으면 죽으니까 그리스도에게로 가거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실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 모든 그런 과정이 누구에 의해서 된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실천하셨죠. 하나님이 하늘에서 가만히 쳐다보고 너희 하는 거 봐서가 아니에요. 인간 하는 거 보면요, 끝이에요, 끝. 가능성이 없어요. 하지만 너희가 하는 거 보면 너희는 끝이다. 그렇지만 내가 너희를 살려야지. 그리고 살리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예요. 하지만 이것을 제껴놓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어찌 인간이 감히 하나님께 뭘 말해? 그리고 구원하시는 하나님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그냥 절대 숭배만 해야 된다는 그런 사상을 가진 엘리후의 말로 진짜 중요한 걸 모르는 거죠. 그 당시에 아주 유능한 지혜자들이에요. 엘리후나 그의 친구들은 오늘날 말하면 유명한 신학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신학자들의 논리가 굉장히 그럴싸해도 마음이 싸늘하고 그 속에 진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진리, 그리고 사람들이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에 대한 그런 그 자비와 그 긍휼함이 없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무자비하게 때리잖아요. 이어령 선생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오늘날 시대는 사람들이 사색하지 않고 검색만 한다. 이렇게. 예? 검색이 뭐예요? 사람을 검사해요. 검사. 예? 검사만. 예? 사람들이 이렇고 저렇고. 그러나 진짜 인간에 대한 이해와 그런 사색이 파멸된 시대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지금 우리들의 신앙의 그 맥은 구원이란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것. 하지만 그 친구들의 맥락은 하나님을 절대자로 설정해놓고 그것에 못 미치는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찍소리하지 말고 있어라. 하나님을 어떻게 앞에 두고 투덜거려? 그러니까 반듯한 모습을 지니라는 거죠. 근데 반듯한 모습을 지닐 사람이 있나요? 그러면 뭐 엘리후나 친구들은 아주 전혀 죄가 없고 그럴싸한 사람인가요? 이 사람들도 따져보면 다 죄인이죠. 하지만 욥보다 지금 형편이 괜찮으니까 괜찮은 형편을 가지고 형편없이 보이는 욥에게 정죄하는 거잖아요. 자기들도 그 정도 아파보고 그 정도 힘들어 보면 어떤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엘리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다가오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나아가야지만 하나님이 다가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가오심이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침묵해야 된다는 말은 말이 맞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엘리후의 말하는 것이 하나님이 다가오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족한 존재라는 개념에서 나는 침묵할 수밖에 없다. 인간은 침묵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 맞아요. 하지만 욥이 당한 형편 아래서 인간은 하나님께 다 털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차원에서 이 말하면 그 맥락이 틀린 것이죠. 그래 같은 말을 하더라도 그 문맥과 맥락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구의 말이 맞는가? 누구 말이 맞아요? 욥의 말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엘리후 같은 현대판 그런 현상을 가지고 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넓은 긍휼과 자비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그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